십이 분 더 때려불게요.
아이고 아이고.
한번 넣어봐요.
둘, 그렇죠.
다시. 자, 너무 딱.
이게 타이밍 것도 있고 내가 왜, 왜 약하냐.
그렇지. 안 날라가.
이거 한 사람한테 다 밀려.
자, 맞고 뛰어요.
그죠?
맞고 둘.
아니 이게 커트량이 없으니까 이게 약해도 전부 다 이렇게 올라와.
그 다음에 하나, 둘, 둘, 그렇지.
그러면 내가 슈퍼되면 다 당황스러워. 젊은 애들한테.
성향 차이고.
힘이 없어지는
응.
서브.
빼서 둘,
이거랑
어? 자, 다시.
그러면 또 뒤에서 좀 뒤로 가자고.
일 번.
응.
일 번이 커트고요.
그렇지.
일 번이
어?
그리고 떨어졌으면
서브예요. 자, 지금 일 번.
발을 계속 움직이게 되네요.
자, 이거랑 이거랑 이 번.
멈춘 게 아니라 맞춰줘야 돼요.
그리고 발을
발을.
자, 뭔 차일까요?
떨어지면 멈춰서 더 앞으로 숙여줘.
아,
오른발로 거리 잡는 오른손발로.
일 번.
오른발이 왼쪽 옆에
이거랑 이 번.
밑에를 타.
그 너무 이 서브를 위에서 맞추려고 해요.
어. 어. 그러니까 내가 현재 성향이 그래. 여기서 이렇게 가. 이렇게.
그래서 공이 내가 아무리 잘 넣어도 커트를 많이 줬어요.
어. 바운드가 길어.
왜?
저
바운드가 길어.
왜?
어.
어. 약하게 되더라도 내가 타점을 밑으로 주잖아.
거리 잡았다. 둘, 둘, 손목 넣고 둘, 둘, 그렇죠.
밑에를 긁으면은 네, 밑에를 긁으면은 일단은 안 떠요.
둘, 감아주면서, 감아주면서, 그렇지. 이렇게 아니에요.
네트랑 비슷하게 간단 말이에요.
다시 한 번 더.
응, 각도.
그 말은 살짝 옆을 막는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옆에 맞추는
음.
힘 안 줬어요, 지금. 힘 안 줬어요. 힘 빼고 밑에만 맞춰도 오래 가는 거예요.
서브 가까이 있으니까 뜯어.
힘을 다 줘도 위에서 맞아버리니까 이 공이 떠버리는 거예요.
서브 둘, 그렇죠.
길게 가면 한번 비교해볼까요?
그냥 안 돼.
길게.
안 돼, 안 돼.
길게.
공 떨어지면 맞춰줘야지.
자, 위에서 맞출게요. 그냥 전진이에요. 위에.
응.
공이 떨어지잖아.
이렇게 이렇게 확률이 크죠?
근데 나는 떨어지는 게 안 맞아.
못 알아요. 잘 들어가. 이거랑. 자, 낮게만 맞출게요.
내려와서 둘, 둘, 둘,
너나랑 속도가 달라요. 또.
둘,
여기서 맞추라는 소리가?
넣고
공이 되도록이면은 밑에서 맞추는 게 좋아요. 서브. 밑에. 지금도 위에서 맞는 거예요.
숙여주면서 둘, 그렇죠. 둘, 그렇지.
공이 가는 속도 보면 알아요.
오!
자, 비교해보세요.
다시 한 번 더.
제대로 했나 딱
여가랑
둘,
여가랑 뭐가 더 나아?
나이스! 빨리!
처음, 처음 것이 더 낮게 맞추라는 거야.
그렇지.
둘, 쭉, 그렇죠.
공 가는 게 달라요.
쭉, 둘, 가볍게 세우고 숙이지 마시고 뺄 때, 확 뺄 때.
변화가 다르고. 낮게만 맞춰요.
그게 커트 할 때 그냥 밑동만 치라는 건가?
커트 서브 세우고
되도록이면.
이렇게 해서 이렇게.
자, 지금도 어때요? 떴죠?
응.
숙여서 둘,
지금도 타점이
여기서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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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더 밑에. 내려올 때.
둘,
그러니까 이게 내가 이게 공이 자꾸 떠요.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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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둘.
여기
아,
캐논조라고 내가 어쩔 수 없이 하는 거지.
생각보다.
지금 한쪽 자세 바뀌죠?
어쩔 수 없이.
네.
캐논조라고 하면은
하나 괜찮아.
살짝 스윙 하니까 딱 맞네요.
캐논조 서브 내가 이제 유승민 서브를 많이 가고 여기로 여기 오는 걸 많이 연습하더라고.
자, 세 개. 오른발 뒤로 둘, 스윙 해주고 그렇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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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는 서브.
지금
응.
하나, 둘, 둘, 좋았어.
보통 아니요. 이 서브라는 거는 왜 넣어요?
셋, 업, 업, 둘,
이 서브라는 거는 왜 넣어요?
내가 서브 잡으려고.
이렇게, 이렇게 들어올려요.
그렇죠. 근데 정해진 게 없어요.
응.
서브를 내가 잡기 편한 거, 아니면 내가 서비스에 있는 그 시스템 상으로 득점이 나올 수 있는 서브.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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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공 버티고, 또 해줘, 또 해줘.
응. 많죠. 말한 것처럼 이게 똑같이 짧게 넣어. 그럼 대부분 사람들은 어떻게 해요?
여기로 주지, 여기로.
아, 얘가
여기로 줘요. 백쪽으로 이렇게.
옆으로 가잖아요.
이렇게. 그럼 요거에 대한 대처.
지금 만약에 공 뒷면을 맞추면 일로 가.
아니, 여기로 하면 나는 여기, 내가 이렇게 잡지. 그래서 여기다가 점수를 많이, 내가 마지막 서브 이걸 많이 주지.
공이 뒷면을 맞추니까 그냥 공이 앞으로만
요거 살짝 주고, 이거, 이거, 여기 이렇게 살짝 주고, 오면 하나, 둘 하고 여기 이렇게 하는 걸 많이 주지.
그래서 뒤로 튀는 거예요. 공 확 잡고 내려면 저기 서 있는 게 옆으로 가.
근데 이제 커트량이 많이 없으니까
응.
그러면 쉽게 말해서 공을 옆으로 쳐줘야지 옆으로 가.
상대가 이걸 커트해주면 들어주니까 내가 여기서 이렇게 쉽게 잡은 거지.
그 옆으로 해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근데 아니 이제 커트 서브에 대한 개념이 알고는 있지만 안 돼.
칠 때 여기가 아니라 이렇게 여기가 이렇게 치니까 지금 여기가 붙어.
이게 잘 안 되더라고. 지금까지 서브를 이러면 커트 서브.
그래서 걸리는 거예요, 얇고. 그리고 심지어 하프를 하회전은 이렇게 튀잖아요.
저는요, 어, 이제 초등학교 때부터 서브를 넣었는데 저는 서브가 찍고 싶은데 안 찍는, 안 찍히는 거예요.
근데 빠져 있으니까 계속 안 맞죠. 감아서 잡아줘. 위에 대해서.
요 손목 힘으로만.
감아서 친다는 게 그 뜻이에요.
근데 뭘 했냐?
이게 이렇게 이렇게 감아준다고.
요거를 잡지 말고 그냥 보내보자
그리고 아까 말한 커트 위로 가니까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항상 여기를 때렸어요.
아니,
때려버렸어요.
아니, 드라이버 그냥 숙여서 숙여서.
이렇게.
위에서.
아니, 위에서가 아니라 어차피 여기서 맞으니까.
이렇게 위에서 가는 거죠.
서브 어차피 타점을
아, 그래.
그 뒤로
아니까.
여기서
쳐야지 공이 조금 없을 때 내가 동점에서 계속 따닥따닥 치니까 밀려서 제껴 맞고 심지어 이렇게 얇게 자꾸 감아주는 거랑 이렇게 넘어가시면 안 돼요.
네. 근데 자, 봐봐요. 제가 서브를 하나, 하나 안 치는 거랑, 아, 치는 거랑 안 치는 거랑 차이점이 뭐냐? 봐봐요. 안 칠게요.
그래서 제가 게임 중에 이게 게임하다 보니까 이렇게 들어가죠.
요거 손목 힘 그냥 바라보만 해요.
왜냐면 게임할 때 제가 항상 상대방 백쪽으로 공격하거든요.
요거랑 자, 쳐.
그러니까 스텝도 이렇게 가요. 스텝도
묵직하네.
묵직하게.
하고 틀어서 와야 돼요.
왜?
네.
내가 이 힘을 안 잡고 추가 아까 마찬가지 스매싱 여러 개 치는 거랑 여러 개 치는 거랑 힘이 뭐가 싫어요?
근데 하고 옆으로 오니까 이렇게 뺄 공간이 없으니까 내가 괜히 뜨는 게 아니에요. 백핸드는 앞에 보잖아요.
음. 그래서 서브를 그냥 때려버리는 거예요.
왜냐면 백은 안 트니까. 근데 하도 트니까 오른발이 빠져.
많이 치는
어, 골반을 틀어줘서 공간을
묵직하게.
이 골반 힘을 이용해서
음. 그래서 저는 서비스를 많이 찍고
여기 공간을 만들어줘.
이게 이게 팔이 없애는 그렇죠.
나서 이제 그거에 대한 스타트가 편하죠. 왜? 그
팔보다.
이걸 먼저 고쳐주셔야 돼요.
사람이 찍힌 걸 아니까 들어버려.
그리고 공 한번 항상 잡았다가
그럼 내가 잡고. 그 사람이 커트를 안 주려고 팍 했어. 그럼 내려버려.
맞고
쉽게. 근데 누구나.
아, 그래서 여기서 하지 말고
안 돼요.
이게
알았어요.
수고하셨습니다.
그래서 자꾸 일단은 제일 중요한 거는 낮게 보내는 게 중요해요.
네, 할게요.
계속 생각을 하고
낮게.
낮게.
있어요.
생각 깨뜨시.
그래야 상대방이 이걸 못하죠. 낮게만 보내줘도.
이게 낮게는 이제 선수들하고 하면서 느꼈던 거. 작년에 여기서 한국 와서 느낀 게 그냥 어떻게든지 이제 여기 네트 앞에다 주니까 내가 치기가 좋아졌다. 커트가 먹은 게 아니라 그냥 앞에다가 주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괜히 오더라. 나 홍콩 뛰는데 이게 이런 걸 안 해.
어? 횡폭 뛰는데.
그 사람이. 선수인데 그 사람 스타일이 그냥 커트만 주더라. 그래서 내가 편하게 했지.
만약에 이 사람이 이렇게 주는 사람이면 편하다는 거잖아요.
그러지. 그래도 커트만 주면 편하지.
이렇게 주면 편하잖아요. 그렇지, 다시.
이게 안 끝난다.
이렇게 주면 편하죠? 응, 응. 이거 봐. 그 사람이 역을 해버려.
이걸 못하고 이걸 한 사람도 밀리지. 그래서 서울을 만들려고 하는 거야. 어?
여기
이걸 해야 되는데 이걸 안 하고 이걸 하니까.
굳이 굳이 무조건 그 드라이브를 안 해도 굳이 드라이브를 안 해도 헐.
어? 네. 그렇지.
자, 짧게 넣어도 그 사람이 뭔가 뭐 하는 사람이에요.
언니 한 번 하고 할게요.
그럼 그만해. 내가 대처법을 해놓고.
기다려야 되지. 이게 이렇게 오잖아. 이게 난 대주잖아. 그 다음에 딱 이거.
또 되죠.
어?
또 되죠.
그거 되게 밀어줘.
아니 뭐 손 나간다 그렇지.
이거 없어. 내가 이런 연습, 이런 못하고. 또 이렇게 밀어줘.
아니면은 기다렸다가 내려주는 게 낫지.
이게 밀면 나가.
아니요.
그래서 그냥 촛불같이 떨어질 때 이런, 이런 느낌, 이런 느낌이 잡아주려고.
아니요. 다 필요 없고 너무 짧아도 안 돼요. 제일 좋은 건 투바운드 딱 서브를 넣었을 때 이 정도. 쓰리 바운드 못 내요. 투바운드. 요 육력수. 투바운드.
은주야.
요 정도. 낮게. 낮게 조금 속도 있게.
이게, 이걸 뺏지 말고 여기다 붙어라 이거지.
타점만
이게 연습했던 방법, 초등학교 때.
저는 찍었어요.
이거 찍었다고.
당연히 찍었어요. 전 지금도 그렇지 않아요.
이거를.
여기서. 그러니까 어렸을 때는 이런 게 있잖아요.
여기를 찍으라고.
팔이 맞아요. 근데 지금은 어때요? 키가 커버리니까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제가 자세를 맞춰버려요.
아, 그냥 옛날에 생각해서.
네.
아,
그러면은 그 타점이 유지가 되죠.
바람이
이 정도에서 여거랑 여거랑 다르잖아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 처음에 처음부터 이렇게 안 되니까 안 되니까 여기 있어요. 내려가면서 맞는 거예요. 쓰러지죠. 타점은 그대로 두고 여기를 두고 안 맞잖아요.
바로 내려. 쑥 내려. 쑥 내려. 내려놓고
그냥 있다가 내려가면서 맞아버리는 거예요.
이제 유지를 하고 위로
계속 그러니까 셔틀을 계속. 이렇게.
내려놓고 빨라.
이거 내가 연습하면서 안 되면 또 이렇게.
더 내려. 바운드가 위로 내려.